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채스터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것은 이제 칼찌 강의를 해볼 건데요. 제가 또 칼찌 장인이지 않습니까? 제가 여러가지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채스터 구독자방에 들어가시면 개쩔고 간지나는 채린이 티셔츠를 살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처음으로 설명해드릴 방법은 바로 무빙인데요. 여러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컨트롤을 누르면서 앞으로 많이 가실 겁니다. 근데 칼찌를 하려면 이렇게 그냥 오른쪽으로 아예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무빙 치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왜냐하면 칼찌가 판정이 되게 좋아가지고 대부분 이렇게 칼찌를 등에다가 하시잖아요. 뒤통수에다가. 근데 칼찌 판정이 여기 어깨만 있어도 이게 이렇게 맞아져요. 판정이 되게 넓어가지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동하시면서 각이 보이면 바로 이렇게 찌르기. 무빙은 이렇게 치시면 되고, 이제 제가 두 가지의 잡기술과 칼이랑 이제 좋은 조합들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릴 첫 번째 잡기술은 이제 총을 든 상태에서 F키를 누르면 이렇게 칼이 나오는데 이것을 이용할 겁니다. 이 기술은 다대일에서도 되게 좋은 게 이렇게 총을 쏘다가 뒤에 적이 있으면 이렇게 F키로 즉시 다 죽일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총을 쏘다가 각이 보이면 뒤로 이렇게 F키를 눌러서 상대방을 바로 이렇게 제압시키는 기술입니다. 자, 두 번째 잡기술은 이제 지형지물을 이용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각져 있는 곳에다가 슬라이딩을 하면서 이렇게 떨어지면 앞으로 좀 많이 간단 말이에요. 이제 상대방한테 접근하려면 좀 위험한데 이 지형지물만 있으면 안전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뒤로 칼찌, 슬라이딩하면서 칼찌. 그러면 상대방은 이렇게 순식간에 죽어버립니다.
What you expect me to do? Push you away when we're both feeling blue. No lies can help with what you're going through. Some things can change, but you know it won't. Why do we wait for the worst? Everyone knows that the ending is cursed. This ship is sinking, so just say the words. Some people change, but you know I won't. Maria, I wanna make everything okay. Don't trust me, forgive me, you have to find a way. Maria, I wanna make everything okay. Don't trust me, believe me, you have to run away.
자, 그러면 이 잡기술들을 실전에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케이, 바로 아레나로 갑시다. 일단 알피지 들고, 이거 리볼버 들고, 라이프, 얼음. 오케이, 가자. 상대는 그냥 깜짝 놀랄 거야, 이 조합 보고. 뿅, 뿅, 뿅. 얼음? 오케이? 맞았죠? 오케이? 지금! <laughs> 어떤데? 이 미친 조합. 오케이. 이번에는, 음, 이렇게 가볼까? 오케이, 밑으로 내려가서 칼찌. 오케이! 이거지! <laughs> 나이스한데? 와라. 아니면은 섬광 쓰고 접근해. 어, 뭐야. 얘 나갔어! <laughs> 빡정했다. <laughs> 빡정했어. 아이고. 다음 판으로 가볼게요. 오케이, 이번에도 아레나로 한번 투표할게요. 벌써 재밌는데? 나이스. 아, 연막 갈게요, 연막. 간다. 상대 기지에다가도 깔고, 여기에다가도 깔고. <laughs> 어디인지 모르겠지. 여기 있다. 어, 야, 잠깐만. 쟤 위장 스킨. 칼찌! <laughs> 안 보이지. 프리즈레이 다시 가자. 프리즈레이. 얼음? 안 쓰네. 지형지를 이용해서 데려와봐. 나이스. 칼찌. 이거거든요, 여러분. 봤습니까? 슉 얼음? 안 맞았네? 이렇게 뒤로. 순간적으로. 아이, 잠만. 아, <laughs> 나이스 칼찌. 이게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게 되게 좋습니다. 저렇게 바로바로 칼찌를 노릴 수 있어서. 놔. 얼어. 그렇지. 오케이. <laughs> 이렇게 위로 올라와서. 어떤데? 오, 야, 이게 안 맞아? 아, 나이스. 아, 맞아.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칼을 들면 속도가 십 퍼센트인가 십오 퍼센트 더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되게 들고 이동하면 속도가 되게 빠릅니다. 오! 아, 까비.
얼음. <laughs> 즉사. 뿅. 뿅. 일로와. 얼음? 걸렸죠? 지금! <laughs> 아니, 그냥 얼면 죽어버리는 거야. 이 콤보가 되게 환상적이거든요. 와봐, 와봐. 오케이. 잡아버리고. 자, 이제 일 대일 상황. 연막을 깔아버리자. <laughs> 호호, 호호호. 이러면 불도 소용이 없거든. 이게 소리를 잘 들어야 됩니다. 연막 안에 있으면. 지금? 오호. 오, 나이스! <laughs> 야, 이게 칼찌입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한번 백룸에서 해볼까? 아니다. 건설에서 해봅시다. 건설도 되게 좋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연막이 필수야, 연막. 자, 정해둔 루트가 있거든요. 일단은 이 기지에다가 하나 깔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다가 하나 깔고, 그리고 슬라이딩해서 저기까지 갑니다. 상대 기지 앞까지 오면, 오케이. 여기야! <laughs> 몰랐지? 어떤데? 이런 잡기술. 그냥 바로 지형지물로 한 번에 가버려. 오케이. 앞에다 깔고 슬라이딩. 어, 방금 제 컨테이너 있었죠? 컨테이너에다가 하나 깔아. 지금! 오, 뭐야! <laughs> 폭발통까지 같이 터뜨렸다. 상대가 아무것도 못하죠. 쓱 와서 지금 <laughs> 아무것도 못해. 깔고 앞에다 하나 깔고 한 번에 붙어버려. 지금! <laughs> 상대방 입장으로선 되게 무섭거든요, 이게. 그냥 닌자 마냥 상대방 뒤에 나타나 있어, 어느 순간. 그리고 어? <laughs> 아, 왜 또 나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칼찌 강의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이것만 잘하시면 완벽한 칼찌 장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해봐, 해봐, 제발, 제발, 제발.